예, 오늘 본문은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이런 말로 시작됩니다. 복이 있다. 이 말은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는 행복하다 라고 번역될 수 있겠죠. 그럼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는 왜 행복할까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실 것이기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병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병상에 있을 때에 그의 많은 대적들이 와서 그를 정말 마음에 없는 말로 위로하지만 곧 그를 조롱하고 비난하고 비방하고 이 말들을 사람들에게 퍼뜨려요. 그를 대적하는 자뿐만 아니라 그의 원수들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그가 함께 떡을 먹으며 신뢰하고 마음과 정을 나눴던 그의 친구마저도 그 원수들의 말에 맞장구를 치면서 그 다윗을 배반하고 배역한 일을 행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다윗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며 그를 도우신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니까 11절 말씀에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비록 모든 자들이 나의 원수뿐만 아니라 내가 의지하고 나와 정말 마음을 같이 했던 그 친구마저도 나를 배신하고 나를 떠나지만 여호와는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붙드시고 나의 편에 서셔서 나를 이기게 하시고 나를 회복시켜 주실 거라고 그는 믿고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동일한 법칙은 누구든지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난한 자들, 위기에 빠진 자들, 긍휼히 여겨야 될 자들을 긍휼히 여기고 위기에 처한 그 사람들을 우리가 돌아보며 그들을 보살핀다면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위기에 처해 있을 때, 우리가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우리를 외면치 않으시고 우리를 도우시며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늘 고아의 아버지시고 그리고 또 과부의 재판장이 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가난하고 연약하고 그리고 소외받는 자들의 편에 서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진정으로 여호와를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결코 이 땅에 고난당하는 자들, 이 땅에 소외된 자들과 가난한 자들을 외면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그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바라보며 주님의 심정으로 그들을 대할 때 그들을 긍휼히 여길 수밖에 없고 그들에게 자비와 은총을 나타낼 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시죠. 지극히 작은 자에게 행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에게 행하지 않은 것이 곧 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다. 이 말씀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지극히 작은 자들, 가난한 자들, 이 땅에 소외된 자들을 위하여 자비와 긍휼을 베풀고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비가 필요할 때 자비를 베푸시고 긍휼을 필요할 때 우리에게 긍휼과 자신의 은총을 나타내실 줄로 믿습니다. 항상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